가문의 공부로 집에 저절로 얻게 하소서. 피게 하소서. 이어서 과일 만 되게 하소서.
시심경의 공양 팔대 금강보 사대보살 중식명화 시심경의 공양 호계복덕신 주조주산신 일체보불 삼마라 삼마라 나나 사라마 사야목해사바 모로 사야목해사바 세계서가모니 거룩하신 여래님들 시방세 신세변대문 일세 고연보살 근성인바르 종보설청 하락청 대음청 광처럼 근등청
자비로운 마음이 꽃피는 세상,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봉축 법요식 사회를 맡은 동국대 교수 김경도입니다. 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백양사 봉축 법요식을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울산광역시 송철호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울산광역시 의회 황세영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갑윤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성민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노옥희 울산광역시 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내빈들이 참석하셨으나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우리 모두의 참석을 환영하는 큰 박수로 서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보합창단과 함께 삼귀를 하겠습니다. 삼귀는 현대식 노래로 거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사하고 가르쳐주신 법을 실천하겠다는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육법 공양이 있겠습니다.
육법 공양은 부처님 당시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통적 공양의식으로 향은 해탈을 의미하고 등은 광명지혜를 의미하며 꽃은 자비의 실천행을 의미합니다. 쌀은 기쁨과 환희를 상징하며 과일은 깨달음을 상징하고 차는 청량함을 상징하는 공양물로서 첫 번째 향공양입니다. 향공양에는 김우민님, 김은숙님입니다. 이어서 등공양입니다. 등공양에는 이덕수님, 이영희님이 올리겠습니다. 밝은 등불 꽃공양에는 성경란님, 안경수님입니다. 이 땅에 평화로운 자비의 불빛이 날마다 새롭게 피게 하소서. 이어서 과일 공양입니다. 과일 공양은 진홍선이, 박남주님이 올리겠습니다. 생생마다 닦고 닦은 공덕의 열매. 다음은 떡공양입니다. 떡공양에는 송이영님, 김영희님입니다. 석가세존 복밭을 가꾸셨듯 씨앗 뿌려 가꾸고 거둔 쌀로 지극정성 담아서 맞이 올리니. 마지막으로 차공양입니다. 차공양에는 정명훈님, 김영숙님, 김미숙님이 올리겠습니다. 감로다를 다려 공양하니 사바세계에 찌들은 죄업 중생이.
끝으로 육법 공양 낭송의 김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노전 스님의 목탁에 맞춰 한문 반야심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 주십시오. 봉축사가 있겠습니다. 봉축사는 울산불교연합회 이병호 신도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아, 우리 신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에, 인류의 대스승이시고 사생의 자부이신 석가의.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과정에 정말 사찰에서 큰 앞장서셔서 여러 가지 어려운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 거리두기, 우리 울산에 찾아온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잘 우리가 보호하고 치료하는 단계이지. 여러분, 우리 부처님께 감사드리고 여기 계시는 산옹스님이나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큰 박수 한번 칩시다.
다음은 울산광역시 의회 황세영 의장님의 축사 순서입니다.
부처님 오신날 봉축, 봉축식을 이렇게 백양사 우리 산옹주지 스님과 혜석 스님 그리고 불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를 함께 하고 있다는 그 자체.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지금까지 울산시와 중구를 위해 헌신해 주신 정갑윤 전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선 축사에 앞서서 제가 십팔 년 동안 나름대로 왕성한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성원해 주신 우리 백양사 산옹 스님을 비롯한 우리 불자 여러분의 그간의 성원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박성민 국회의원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제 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울산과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 봉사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울산광역시 노옥희 교육감님의 축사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울산교육감 노옥희입니다. 예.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날 함께 봉축하고 또 오늘 이렇게 법요식을 준비해 주신 천년가람 전통을 이어오신 우리 백양사 어, 산옹 큰스님과 스님들 그리고 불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불자님들과 함께 부처님의 가피가 온 누리에 퍼지는 그런 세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코로나 사태로 또 코로나 극복할 때마다 우리 불교계가 앞장서 왔습니다. 어, 저기에 아주 큰 그림을 그려내시고 또 우리 스님을 위해.
다음은 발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발언문 낭독은 권연하심 보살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발언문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삼계의 스승이자 사생의 자부이신 석가모니 부처님, 이 땅에 오심을 봉축하오며 일체 중생의 무생명의 생존을 위협하고 개인의 탐욕에 물들어 청정함을 훼손하여 비롯된 것임을 깊이 성찰하며 참회. 모든 이들의 앞길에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훈이 언제나 두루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법어는 백양사 주지신 산옹 큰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법어에 앞서 법문을 청하는 청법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먼저 부처님 오신 날 함께 봉축합니다. 저는 평생 밥 먹는 걱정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첫째, 마누라 없으니 걱정할 거 없고, 아들, 딸 없으니까 돈 벌어다 줄 일 없고, 중이 됐으니까 얻어먹으면 되고 해서 걱정을 하나도 안 했는데 항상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에는 해인사와 성불하십시오.
예, 이어지는 순서는 백양사 삼보합창단의 부처님 오신날 축가 음성 공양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자비로운 마음이 꽃피는 세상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날 봉축 법요식을 마치겠습니다.
눈부신 하늘에 꽃비가 내리고 마음이 설레어 눈을 뜨니 세상이 울리고 하늘이 열리네. 꽃구름 타고 오시네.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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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기뻐할 날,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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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처님 오신 이날. 내 마음의 감사와 입가의 찬탄이 기쁨의 눈물로 흘러넘쳐 끝없는 세상의 소식을 알리네. 부처님 탄생하셨네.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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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기뻐할 날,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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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처님 오신 이날. 영원한 자유와 온전한 행복, 평화를 이 땅에 보이시려 하늘과 땅을 향하신 그 말씀 너희도 부처님이라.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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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기뻐할 날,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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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처님 오신 이날. 천상의 기쁨도 아니요 이 땅에 오셨으니 우리들 마음은 마땅히 어디를 향할 텐가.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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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기뻐할 날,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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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오신 날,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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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오신 날.